쿠팡 제품 제대로 구매하고 계신가요? 이번 주 가장 핫한 상품부터 실제 리뷰로 걸러내 찐템들을 쿠팡 연구소가 추천해드립니다. 쿠폰 할인과 특가 세일을 하는 상품들과 가성비 폭발하는 제품 추천해드릴게요. 5위입니다. 깜찍한 책 모양 지우개로 공부 시간을 더욱 즐겁게, 교과서 디자인 지우개로 필기 오류를 깔끔하게 지우고 기분 좋은 학습을 시작해보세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아기의 오감 발달을 돕는 즐거운 새소리 사운드북이 할인 중이에요. 예쁜 멜로디와 함께 아이의 감성을 키워주세요. 지금 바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벤츠 마이바흐 다이캐스트 모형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세련된 블랙실버 디자인과 훌륭한 디테일이 돋보이는 멋진 피규어입니다. 지금 바로 43% 할인 혜택으로 득템하세요. 2위입니다. 아름다운 에펠탑을 골드 크리스탈 3D 입체 퍼즐로 만나보세요. 96피스의 주황과 노랑 조화가 특별한 즐거움을 선사합니다. 27,490원의 멋진 작품을 완성해보세요. 1위입니다. 두성 아트프린스 워터컬러 수채화용 스프링 스케치북 A5 사이즈가 3,960원에 준비되어 있어요. 수채화의 즐거움을 더해줄 250g의 든든한 종이와 스프링 제본으로 편리함을 더했죠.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